자, 그러면 캡스톤 디자인 발표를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요. 저희 이번 발표는 Text Visualizer Tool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듦으로써 시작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써놓긴 했는데 어릴 적에 소설책, 판타지나 뭐 이런 글들을 많이 읽었는데 이런 판타지 글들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웹툰으로 시장을 넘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뭐 사람을 또 따로 고용해야 되고 또 뭐 작업량이 또 늘어나게 되고 인력적으로나 뭐 자본적으로나 비용이 많이 드니까 그런 분들에게 좀 도움을 되고자 이런 거를 게임이나 웹툰, 뭐 영상 등으로 소설 등을 쉽게 옮길 수 있는 툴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게 저희 프로젝트의 1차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1학기 때 뭐 만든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뭐 개발 도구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쉽게 소설이나 글을 이미지화 해보자는 이런 간단한 모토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정은 뭐 이렇게 쭉 뭐 waterfall 방식처럼 나와 있는데 실은 뭐 agile 방식으로 소규모 개발자에게 적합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기능은 뭐 보시게 되면 그 툴의 핵심 기능이 그 코딩 경험이 없는 소설가나 크리에이터들이 쉽고 빠르게 텍스트로 된 글을 시각화할 수 있게 도와주고 간단한 명령어들을 텍스트 파일 내에 미리 정해진 규칙에 따라 적어주면 그 규칙을 토대로 쉽고 빠르게 여러 효과를 적용해서 게임이나 영상, 웹툰 등을 제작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툴입니다. 텍스트 파일을 쉽고 빠르게 읽어서 게임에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게임 내 기능들을 유저가 텍스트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카메라 흔들리는 기능이 지금 구현됐고요. 게임 실행 버튼을 누르면 게임이 시작합니다. 오토 버튼을 누르면 게임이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스킵 버튼을 누르면 게임이 빠르게 자동 진행됩니다. 세이브 로드로 외부 파일을 액세스해서 게임을 불러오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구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텍스트 파일을 읽어서 멀티미디어 파일들이 이렇게 읽어져서 게임 또는 영상이 제작이 됩니다. 클래스 다이어그램이고요. ER 다이어그램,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다 너무 간단해서 실은 만들지 말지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졸업작품이다 보니까 그런 다이어그램들을 만들었습니다.
디자인은 아까 보신 것처럼 단일 계층 구조로서 클라이언트가 텍스트 매니저로 파일을 전송하면 텍스트 매니저가 해당 파일의 명령어를 맞추어서 다른 파일 매니저들을 실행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너무 간단해서 유지보수도 쉽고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유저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요. 네, 아까 설명한 내용이니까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돼 가지고 1080, 720 사이즈로 제작되었고, 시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본 사용법과 코어 기능 설명을 하겠습니다. 기본 사용법은 다음에 보시는 것과 같이 사용자가 텍스트 파일을 작성하고 보시는 것 같이 그 특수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입력해 주게 되면 이제 텍스트 파일과 이제 멀티미디어 파일들을 이렇게 추가해 주시고요. 그리고 창작물을 토대로 빌드해 주시면 이렇게 빌드된 프로그램에서 정상적으로 게임이 만들어집니다. 간단하게 텍스트 파일 작성, 텍스트 파일 옮기기, 빌드 버튼 누르면 이렇게 세 가지 스텝으로 쉽고 빠르게 멀티미디어를 작성할 수 있고요. 기본 명령어의 경우 저희가 종류가 조금 다양합니다. 그래서 코어한 중요 기능만, 저희가 유용하다고 생각되는 기능만 몇 가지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기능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코어 기능에 보고 다시 한번 더 얘기했고요. 뒤에 배경을 일정하게 그 정수마다 바꿔주는 background random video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의 경우 이제 이 랜덤하게 비디오가 바뀌어주는 기능이고, OBS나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이 기능의 유용성을 잘 아시겠지만 비디오를 일일이 다 추가해 줘야 되고 바꿀 때마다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고 랜덤 비디오 기능으로서 비디오를 그냥 넣어주고 자동으로 뒤에 배경이 바뀌는 그런 프리미엄 기능이 저희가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폰트 타입을 변경해주는 Change Font Type 기능도 있고요. 폰트 색상을 변경해주는 그린으로 지금 변경을 했고 기능도 있고, 그리고 배경 음악 변경 기능, 효과음 기능 등이 있습니다. 네, 이것들이 필수적 기능이며 추가 기능의 경우 추가 기능 섹션을 통해 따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웹캠 기능 시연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Cam On 버튼을 누르면 웹캠이 켜지게 됩니다. 크로마 스크린 기능을 적용했으며 현재는 초록색이지만 쉽게 다른 색상도 적용 가능합니다. 크로마 스크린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자취방이에요. 근데 크로마 스크린이 잘 적용된 것을 확인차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 화면에서는 swap cam을 이용해 앞, 뒷면으로 핸드폰 카메라 변경이 가능하며 저번 테스트에서 보신 것처럼 카메라가 다른 곳에서 사용 중이면 카메라 사용이 불가합니다. 카메라 끝! 3D polygon 기능들의 경우 추후 드라마, 영화, 애니메이션 작성 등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영화나 영상 촬영 시 사전 콘티 작성에 있어서 매우 빠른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기술을 적용하여 미리 제작자나 감독의 명령에 따라 캐릭터를 움직이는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고, 현재 적용된 기술은 유니티의 Polyperfect asset 등을 사용해서 간단하게나마 3D 텍스트 시각화에 대한 컨셉을 보여드리고자 만들어진 비디오입니다. Polyperfect의 경우 유니티 Asset Store에서 구매 가능하며 애니메이션 rigging이나 polygon을 움직이는 기능의 경우 capstone의 주제나 시간적인 측면을 고려하여 추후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